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글 드라이브에서 구글 프레젠테이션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방학인 만큼 선생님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하루에 하나는 아니어도 좀 자주 만들어 올리고 싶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걸 보시는 분들 중에 궁금한 게 있다거나 제가 알 것 같다, 네, 이런 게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하면은 그에 따라서 영상을 만들 수 있으면 그것부터 영상을 좀 만들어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더 많이 사용하는 구글 프레젠테이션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샘플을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어, 제가 구글 프레젠테이션 사용하는 음, 이유는 어, 일단 수업 자료인데 어떤 수업 자료냐, 온라인 수업을 만들기 위한 자료로 사용하고 있어요. 아, 박수를 쳤나요 제가? 온라인 수업을 만들기 위한 자료를 사용하는데, 온라인 수업은 제가 그 Explain Edu라는 아이패드 앱으로 제작합니다. 그 영상도 어, 그 영상을 여기 링크에 어, 첨부해 놓겠습니다. 그렇게 하는데 그 수업을 만들 때, 온 Explain Edu에서 수업을 만들 때 여러 가지 외부 파일을 불러와서 작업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지원하는 서비스가 구글 드라이브가 있는데, 구글 드라이브에 만들어 놓은, 놓은 문서나 프레젠테이션을 불러와서 쓸 수 있습니다. 프레젠테이션이 일단 가로로 되어 있고, 어, 여러 가지 자료를 첨부한다거나 사진이나 이미지, 영상 아니면 음, 폰트 편집 같은 것이 쉽기 때문에 구글 프레젠테이션을 가지고 수업 자료를 만들어요. 그래서 먼저 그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보, 보시면 이게 촬영용이라고 예, 해놨어요. 촬영용이니까 수업 촬영을 말하는 겁니다. 수업 촬영할 때 이게 앞에는 제목 겸 해서 제일 잘 보이도록 해놓고 뒤에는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한, 한 화면에 한 문장밖에 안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문장이 너무 지금 조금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이유가 이제 제가 학교에서 이제 학생들을, 학생들에게 학교에서 어떤 자료를 보여주려고 할 때 학교에는 티비를 사용하기 때문에 글자가 되게 작게 보여요. 그래서 음, 폰트를 크게 하고요. 그리고 학생들이 온라인 수업을 들을 때에도 휴대폰으로 보더라도 글자가 좀 보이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쓰고 있어요. 물론 이제 내용을 파악할 때 사실 어떤 화면에 두 문장, 세 문장 정도가 들어가는 게 좋죠. 왜냐면 앞, 앞에 문장과 연결되는 내용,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 이런 설명 같은 경우에 학생들이 이미 지문을 가지고 있고, 제 지문은 이제 설명을 해설, 해설을 보는 용도로만 사용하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서 예, 학생들에게 제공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제가 먼저 말씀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오늘 한번 만들어 볼까요? 라고 하려는데 다른 거 한 가지만 더 볼까요? 다른 종류를. 얼마 전에 수업 때 게임을 이용했거든요. 배틀십이라는 게임을 사용했어요. 배틀십이라는 게임을 소개하는 화면입니다. 화면에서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보시면 포인터가 있죠. 이 포인터 클릭하면 마우스 포인트가 레이저 포인터처럼 바뀝니다. 이렇게 키로 이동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 자, 잠깐 여기를 보시면 이 컴퓨터는 요 키보드를 가지고 슬라이드는 옮기거나 할 수 있죠. 그리고 마우스를 움직이면 컴퓨터가, 컴퓨터의 포인, 그 포인터가 제대로 보이는 겁니다. 어, 그래서 학생들이 사용해야 되는 표현을 제시해 놓아서 교실 컴퓨터에 이걸 계속 띄워놓고 학생들은 이 표현을 사용해서 이 게임에 참여를 해야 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도 좋아요. 자, 그러면 왜 이렇게 만들어서, 왜 이제 이렇게 만들었을 때 이제 피피티보다 더 좋은 점은 뭐냐? 일단 요런 자료를 만들었을 때는 제가 수업에 들어갈 때 피피티 파일을 들고 가는 것이 아니라, 어, 구글 문서의 이 공유 기능을 사용해 가지고 링크를 가지고 하면 됩니다. 링크를 이게 길긴 한데 이걸 또 짧게 줄여주는 서비스가 있거든요. 짧게 줄여주는 서비스를 이용해 가지고 이 주소줄을 잘 짧게 줄입니다. 그래서 요걸, 어, 포스트잇 같은 데다가 적어가요. 적어가서 수업 시간에는 주소줄에 이걸 쳐넣으면 바로 제가 원하는 프레젠테이션을 볼 수가 있습니다. 로그인 같은 거 하지 않아도 말이죠. 그래서 수업 들어갈 때 파일을 넣고 빼고 뭐 이럴 필요가 없고, 또 좋은 점은 이렇게 만들어 두면 제가 이 제가 만들어 둔 파일을 절대 잊지 않는다는 거죠. 예. 예를 들면 배틀십이 검색한다. 그러면 배틀십이라는 게 여기 아마 사진은 배틀십이 포함된 사진이 자동으로 검색되는 걸 거고, 배틀십이라는 것에 어, 관련된 내용이 여러 가지가 나와요. 또 제가 이게 배틀십이라는 걸 설명하려고 어, 슬라이드를 만든 게 있네요. 네, 요렇게 만들어서 네, 요렇게 만든 네, 내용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블로그를 쓸 때 요거를 사용해서 어, 선생님들에게, 오신 선생님들에게 보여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어, 구글 프레젠테이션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폴더를 가야 되겠죠. 일단 그 저는 이제 요렇게 요렇게 폴더를 만들고 사용하고 있어요. 요 내용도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면은 이제 어, 수업으로 가서 수업에서 어, 어, 프레젠테이션 하나 만들어 봐야 되겠죠. 새로 만들기를 누릅니다. 새로 만들기 보이시죠? 새로 만들기에서 제 프레젠테이션을 누르면 돼요. 그냥 누르면 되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은 빈, 빈 걸 할 건지 아니면 템플릿 사용할 건지 묻습니다. 템플릿이라는 건 일정한 어떤 그 스타일이 적용된 어, 프레젠테이션이라고 보면 돼요. 아, 저는 빈 걸 소유, 빈 거를 되게 네, 보통은 좋아하는데요. 템플릿 잠깐 클릭해 볼까요?
템플릿은 여기서 보면은 뭐 여러 가지 어디인가 쓰기 좋은, 예, 이미 서식이 들어가 있는 것들, 요런 게 있죠. 요런 거 한번 살펴보시면은, 어, 이걸 사용해서 뭐 만들 때 유익하게 쓸 수 있을 겁니다. 저는 그냥, 어, 만들기, 프레젠테이션, 빈 프레젠테이션을 선택하겠습니다. 자, 여기 가 있으면 일단 기본적으로 알 수 있는 게 이, 이 가로가 길이가 길죠. 어, 그래서 여기에서 일단 페이지 설정을 해줘요. 어, 페이지 설정을 사 대 삼으로 해줍니다. 사 대 삼으로 적용하면 사 대 삼이 나오죠. 옆에는 테마를 정할 수 있습니다. 테마를 바꾸면은 이제 글자 폰트와 색상이 바뀝니다. 예, 어디서 보여주냐에 따라서 사실 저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합니다. 배경이 밝은 건가, 배경이 어두운 건가, 그 두 가지만 선택해요. 이제 어두운 공간에서 보여준다면 어두운 걸 하면 되겠죠. 근데 보통 밝은 데서 보여주기 때문에 밝은 화면으로 그냥 선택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준비가 됐습니다. 자, 먼저 제목을 쓰겠죠. 제목은 이천이십일 년도 공이 샘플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제목을 넣어야 되겠죠. 제목은 제작 요령이라고 했어요. 부제, 유튜브 이렇게 넣었어요. 글자가 별로죠. 이제 글자 꾸미는 건 사실 중요하진 않은데, 자, 여기 보시면 글자 폰트가 여기 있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나와 있는 도구바에 어, 도구바가 있죠. 첫 번째 이제 텍스트 상자 만들기, 사진 삽입, 도형, 선, 색깔, 어, 굵기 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가장 많이 쓰는 경우는 글꼴이랑 이제 글자 크기, 음, 그 다음에 정렬, 이 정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도현이라고 제가 최근에 쓰인 어, 그림 글자체가 있어요. 보시면은 우리 우리나라 말로 돼 있는 이름들이 다 우리나라 글자체입니다. 공서, 연성, 나눔, 좀 나눔, 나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도현이에요. 그러니까 몇 개인가 한 다섯 개 정도밖에 없어요. 우리 우리나라에서 쓸 수 있는 글자체라는 게. 다른 것들도 선택을 할 수 있지만 그게 글자에 우리나라 폰트가 아니라면 반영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변화가 없죠. 패시픽, 패시피코라고 선택했는데 도현을 선택하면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글자를 크게 만들면 되겠죠. 그렇죠? 자, 글자를 매번 바꾸면 그러니까 어, 서식에서 테마에서 업, 업데이트하면은 이 테마에서 제목에 대한 글자체가 이렇게 고정이 되게 됩니다. 이것도 도현체로 하면 되겠죠. 자, 최근에 쓴 거는 이렇게 기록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테마에서 업데이트하면 이렇게 제작이 됐습니다. 하나 더 만들고 싶으면 플러스를 눌러도 되고 이 슬라이드 선택한 다음에 엔터 키를 눌러도 됩니다. 기-, 그러면 제목 더하기 텍스트가 나왔죠. 무조건 이렇게 선택해야 되는 게 아니라 이 화면에서 우클릭을 하면은 몇 가지가 나옵니다. 그쵸? 보여요? 대부분 볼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여기 레이아웃 적용만 보면 되겠습니다. 레이아웃 적용 보면 섹션 header, 제목 및 본문, 제목 및 열두 개, 제목만, 제목 및 본문 일 열, 요점, 섹션 및 설명, 주석, 큰 숫자, 내용 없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선호하는 걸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아무것도 없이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보통은 제목 정도는 있는 게 좋기 때문에 네, 뭐 제목 더하기 요렇게 넣어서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 한번 작성해 보겠습니다. 폴더를 어떻게 구성할 것인가. 다음번에 할 영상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한다고 생각하고요. 글자도 도현체로 바꾸겠습니다. 저는 글자 폰트를 여러 가지 사용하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폰트는 보통 한두 개로 끝내도록 합니다. 예. 그래서 기본적인 폰트 하나를 가고요. 그 다음에 어, 그거 말고 강조할 게 있거나 할 때만 폰트를 하나 정도 더 쓰는 식으로 구성을 해요. 아, 그리고 또 제가 하나 또 보통은 하는 게, 여기 색깔이 있으면 색깔이 까맣잖아요, 너무. 네, 그럴 때는 이제 저는 완전히 까만색을 쓰는 게 아니라 하나 명도가 낮은 것을 써요. 그래서 눈이 좀 편한 거죠. 보십니까 혹시? 이거랑 이제 이거랑 했을 때 이게 좀 나은 것 같지 않나요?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여기 있는 색깔도 좀 바꿔줍니다. 여기서 색깔을 한 톤만, 하나만 좀, 좀 덜 까맣게 만들어줘요. 그리고 테마에서 업데이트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글을 쓰면 되겠죠. <clears throat> 세 가지만 만들라고 저는 말씀드리는 집, 이렇게 저는 일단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글자를 또 크게 하면 되겠죠. 게다가 글자체는 도현으로 하고요. 글자 크기는 이십팔. 기본으로 한 글자 크기는 이십팔 정도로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정렬을 중간 정렬. 어, 좀 이상하네요. 그냥 좌측 정렬이 낫겠습니다. 좌측 정렬을 하면 되죠.
네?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미지를 넣고 싶습니다. 자, 우리가 구글을 사용한다는 거는 이 구글 프레젠테이션 만들 때 가장 좀 뛰어난 점은 구글이 지원한 모든 서비스를 내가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사진 첨부 기능을 누르면은요, 펼친 메뉴가 나타나요. 컴퓨터에서 업로드는 컴퓨터에 가지고 있는 내 파일을 업로드하는 거 말합니다. 보통 우리가 파워포인트 만들 때 쓰는 방식이죠. 두 번째는 웹 검색인데 웹에서 검색해서 어, 사진을 집어넣는 거 말합니다. 카메라는 카메라에서, 유알엘은 유알엘을 집어넣어서, 포토는 내가 구글 포토를 사용한다면 내 구글 포토에 있는 사진을 쓰는 거예요. 드라이브는 내 드라이브에 있는 사진을 쓰는 거죠. 자, 좀 헷갈리시나요? 가장 많이 쓰는 건 저는 사실 포토랑 웹 검색입니다. 포토는 뭐냐면 제가 휴대폰으로 사진 찍어서 이제 업로드 돼 있는 것. 네, 방금 찍은 사진이 있는데 이렇게 돼 있으면 이 사진을 클릭하면 바로 이 사진이 여기에 들어가게 돼요. 그러니까 내가 휴대폰으로 찍어 두고 그걸 구글 포토에 업로드 시켜 놓으면 내 사진을 언제든지 따로 어딘가에 저장하지 않고도 사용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굉장히 편리합니다. 네, 뭐 이게 저장해서 그 저장하는 폴더를 또 지정해 놓고 그걸 붙이고 이럴 필요가 없어요. 사진을 그리고 보면서도 바로 넣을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넣으면 됐습니다. 세 가지라고 돼 있지만 이건 좀 빼고요. 다시 제가 넣고 싶은 건 집, 직장, 제삼의 공간, 이 세 가지를 넣고 싶어요. 근데 제가 이런 사진을 딱 가지고 있지 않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컴마에서 웹으로 검색합니다. 집 아이콘 이렇게 넣어볼까요? 집으로, 집을 떠올리는 아이콘을 찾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삽입합니다. 아, 너무 크니까 들어가면 줄이면 되겠죠. 집이라는 걸 나타내기 위해서 아이콘을 하나 넣는 겁니다. 그래도 크네요. 집, 집, 집. 자, 너무 동 떨어져 있는데 요거를 수업 자료 때도 많이 쓰는데 여기 보시면은 줄 간격이 나와요. 일 점 오 두 줄 있잖아요. 두 줄 정도 되면 이렇게 공간이 좀 넉넉해졌죠. 넉넉해진 공간 옆에다가 이걸 붙여넣습니다. 네, 좀 더 해볼까요? 직장이니까 직장 웹에서 검색해보죠. 이 웹에서 검색이란 건 웹에서 검색하는 건데 구글 창에서 검색하는 건 좀 달라요. 어떤 다른 뭔가 알고리즘이 숨어 있는 것 같긴 한데요. 구글에서 그냥 검색하는 거랑 검색 결과가 좀 다르긴 합니다. 하지만 어쨌든 얘가 이게 그걸 그 긁어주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이제 어 이걸 가지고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직장이라고 돼 있는데 네, 아주 편안해 보이는 사람이 있네요. 이 이미지를 이제 이것도 크기를 줄여야 되겠죠? 줄여서 여기다가 옆에다 둡니다. 자, 제삼의 공간이라고 하면 나올까요? 또? 제삼의 공간.
공간, 네, 그런 거 안 나오네요. 네, 그렇죠? 어, 삼, 그냥 삼을 넣어볼까요? 자, 삼을 넣어서 줄여서 여기다가 놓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걸 이동할 때 주변에 있는 개체와 어떤 관계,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보여줘요. 그래서 가운데 맞추기 같은 것이 굉장히 쉽습니다. 예, 요즘에는 피피티에서도 이런 그, 어, 그 그리드 같은 걸 제공을 하죠. 그래서 좀 쉬워지긴 했는데, 어, 구글은 또 그걸 또 훨씬 쉽게 사실 해놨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또 뭘 알아봐야 될까요? 다양한 기능을 쓸 때 쓴다는 게, 제가 먼저 일단 쓰는 것 중에 이제, 아, 또 뭘 넣어볼까요? 구글 포토, 구글 포토에서, 포토에서 사진을 하나 넣어볼까요? 넣은 다음에 삽입합니다. 자, 그러면 이 그림을 또 편집할 수 있으면 좋겠죠? 그림을 중간에 놓고요. 네, 넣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이 그림을 선택했을 때 서식 옵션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서식 옵션을 누르면 이 그림을 가지고 어떻게 할지, 네, 뒤집을지, 네, 네, 이런 것들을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림자를 넣을지, 반사를 넣을지, 이런 것들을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투명도를 조절한다거나 밝기를 조절한 거라거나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 이미지도 간단하게 좀 편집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 서식이 뒤에 들어가 있으니까 레이아웃을 내용 없음으로 하면 뒤에 깔끔하게 바뀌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제 이게 거의, 어, 해야 될 수, 쓸 수 있는 건 사실 다 나왔어요. 그럼 몇 가지 기본적인 게 끝났으니까 한번 위에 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전환이라고 있습니다. 전환이란 건 슬라이드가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갈 때 효과를 말하는 거죠. 여러 가지 뭐 우리가 볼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사실 슬라이드를 쓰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그 슬라이드의 이 전환 효과를 좋아하지 않아서 쓰는 일이 사실 없습니다. 예, 없긴 한데 왜 안 쓰냐면, 어, 이 우리가 발표를 할 때는 전환이라는 효과를 쓰면 이제 그 좀 멋져 보이죠. 멋져 보입니다. 하지만 제가 사용하는 목적은 뭐죠? 어, 학생들에게 이걸 보여주기 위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 슬라이드에 생각하는, 생기는 모션이나 어떤 재생, 애니메이션 효과라는 게 큰 효과가 없다. 그리고 이것들을 Explain Edu 같은 데서 불러오면 그 애니메이션 효과라는 건 다 사라지거든요. 나타나기 이런 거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게 없다고 생각하고, 만약에 나타나기를 만약에 만들고 싶으면은 전 차라리 그 슬라이드를 따로 만듭니다. 예를 들면 여기서 집 다음에 직장이라는 게 나타나고 싶잖아요. 나타나게 하고 싶다. 그러면 만약에 뭘 다른 자료에서 불려온다고 하면 사실은 이렇게 만들기보다는 하나를 복사한 다음에, 그렇죠? 여기는 이걸 지워두면 되겠죠. 지워두고 지우고 지우고 이렇게 똑같은 거 두 개를 만드는 겁니다. 네, 두 개를 만들어서 앞에서 뒤로 가면 마치 생긴 것처럼 효과를 만드는 거죠. 예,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 애니메이션 효과는 없지만 애니메이션 효과가 있는 것처럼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피디에프 같은 문서로 옮겼을 때도 그대로 이 내용이 남아있기 때문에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이 어떤 답을 가리키, 답 같은 게 아니라면 그걸 가릴 필요는 없다. 한 번에 그냥 다 보여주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나면 이제 인쇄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요렇게 만든 거를, 아이고 학교에 인터넷이 안 된다. 어떤 교실에. 그럼 요거를 어떻게 합니까? 그냥 섞일 수는 없잖아요. 그럼 그걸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다운로드, 이 파일에 다운로드에 가시면 원하는 방식으로 다운받을 수가 있어요. 피피티로 받으실 수도 있고, 어, 제이피지, 사진 파일로도 받을 수 있습니다. 사진 파일이 안 돌아가는 컴퓨터는 없으니까 사진 파일도 괜찮겠죠? 하지만 추천하는 방식은 피디에프입니다. 피디에프는 우리 프레젠테이션을 보는 방식처럼 하, 어, 전체의 파워포인트가 하나의 어떤 전자책처럼 만들어지기 때문에 어, 괜찮죠. 게다가 여기 있는 글자체도 그대로 보존이 되기 때문에 피피티로 바꾸는 것보단 피디에프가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 다른 메뉴도 좀 볼까요? 이걸 사실 먼저 봤어야 되는데 뭐 이걸 늘 저도 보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떻게 쓴다 이런 걸만 보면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해서 하거든요. 자, 그 다음에 보기, 마스터 바둑판 뭐 이런 게 있죠. 한번 눌러볼까요? 마스터는 이제 어떤 마-, 이 슬라이드의 서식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 볼 필요가 없죠. 바둑판 보기는 바둑판으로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것도 필요가 없죠. 네. 자, 그 다음에 확대 축, 눈금자 표시. 당연히 여기 눈금자 표시하면 좋고요. 확대, 가이드, 안내선 표시하면 이렇게 보이는데 이게 없어도 안내를 잘 해주기 때문에 그건 필요가 없어서 저는 안 쓰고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맞추기, 그리드, 가이드. 네, 이거는 저는 가이드로 쓰고 있어요. 그 다음에 삽입에서는 이미지, 아까 보셨죠? 텍스트, 오디오, 동영상. 자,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보세요. 이걸 붙여 놓을 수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드라이브에 있는, 제 구글 드라이브에 있는 내용을 붙여 놓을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이 검색해서 넣을 수도 있습니다. 두 가지예요. 내가 이미 어떤 자료를, 어, 넣을지를 정했다. 그럼 여기다 바로 유튜브에 그 유알엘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하지만, 어, 여기서 와서 찾고 싶다. 그러면, 어, 모카포트 이렇게 검색해 볼까요? 커피를 검색했어요. 모카포트면 오, 이렇게 검색이 보이, 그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어디가 좋을까요? 이탈리아 사람들과 같이 이탈리아에서 이렇게 이 내용이 있네요. 이걸 선택한 다음에 선택 누르면 이 영상이 여기 들어간, 어, 여기 들어가면 안 되는데, 잘라서 여기다가 넣어 보겠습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아, 컨트롤 X, 컨트롤 V 했어요. 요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수, 재생을 어떻게 할지를 물어보죠. 수동이다, 뭐 자동이다, 클릭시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원하는 대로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렇게 프레젠테이션 보기를 하면은 나오겠죠? 그럼 이럴 때 보고 영상을 볼까요? 하면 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영상이 작잖아요? 여기에서 전체 화면을 하면 전체 화면을 통해서 볼 수 있어요. 다 보고 나면 예, 이렇게 이에스씨로 화면에서 나오면 되겠죠. 네, 그래서 동영상도 붙여넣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물론 동영상 파일을 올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파일을 올리는 것과 좀 차이가 있죠. 차이가 있지만 어, 우리가 지금 요즘에 쓰는 어떤 그 어떤 영상 같은 것들을 만약에 그 영상이라면 어, 대부분은 유튜브에서 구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니까 네, 불편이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아, 그 다음에 도형 그리기, 표. 네, 표는 사실 별로 좋지 않습니다. 썩 좋지 않아요. 그래서 불편하기 때문에 다른 데서 만들어서 붙이거나 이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워드아트 blah blah 돼 있어요. 서식은 어, 건드릴 게 없고, 슬라이드 다 예, 옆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죠. 예, 여기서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정렬, 도구, 네. 그 다음에 부가기능 이런 거 볼 필요가 없어요. 예, 이거는 별로 볼 필요가 없고, 도구, 맞춤법 검사 이런 것들이 있네요. 잘 쓰지 않습니다. 예, 그냥 우리 피피티 만들듯이 내용을 어, 만든다. 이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억을 굳이 하자면은 이미지 첨부가 쉽다. 그 다음에 동영상 첨부도 쉽다. 그리고 만들고 나서 교실에 들어가서 이걸 가지고 어, 수업하기도 굉장히 편하다. 주소줄만 가지고 가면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 되겠죠. 자, 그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떻게 주소줄을 짧게 만들어서 가져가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공유를 누르면은요, 이제 음, 그냥 고, 공유를 하면 안 되고, 여기 보면 링크 보기가 있죠. 제한됨이라고 되어 있어요. 추가된 사용자만 이 링크로 항목을 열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말고요. 이거를 링크가 있는 사용자 모두에게 공개하도록 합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주소줄만 가지고 교실에 가서도 제 아이디로 로그인하지 않고도 이걸 볼 수 있어요. 뷰어로 돼 있었죠. 맞죠? 댓글 작성도 괜찮습니다. 댓글 작성이라는 건 내 걸 수정하지 못하지만 내 피피티 자료에다가 그 블록 지정한 다음에 댓글을 달 수 있도록 해요. 편집을 하면 안 되겠죠. 누군가가 내 걸 마음대로 고칠 수가 있습니다. 그냥 뷰어로 하고요. 아, 자, 링크를 복사합니다. 누르면은 바로 복사됨이라고 뜨죠. 그럼 복사가 된 겁니다. 내가 컨트롤 C를 누르지 않아도. 자, 이제 완료를 하고 나와요. 어딘가 복사된 것이 컴퓨터에 저, 지금 저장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럼 어디로 가느냐면 에이빗 엘와이로 갑니다. 여러 가지 주소 줄여주는 사이트가 있는데 저는 요즘에는 에이비틀리를 사용하고 있어요. 네. 공짜입니다. 네. 여기다가 이 주소, 이 서비스는 주소를 짧게 만들어주는 것만 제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컨트롤 V를 누르면 방금 복사한 영상의 링크가 이렇게 길잖아요. 사람이 쳐넣을 수 없는 겁니다. 기억할 수도 없죠. 이렇게 넣은 다음에 shorten을 누르면 짧게 만들어줘요. 자, 그러면 완성되면은 에이치더블유, 에이치티피에스 슬래시 슬래시 에이비 점 엘와이 슬래시 에이더블유케이아이제이에이 이렇게 만들어지잖아요. 그럼 어떻게 한다? 이걸 포스트잇에 써가지고 교실에 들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교실에 들어가면 컴퓨터 켠 다음에 브라우저 창에다가 이 주소를 글로 쳐넣어요. 그러면은 내가 준비한 프레젠테이션을 바로 보여줄 수가 있겠죠. 자, 이것으로 오늘 해야 될 부분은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제가 뭘 놓쳤나는 잘 모르겠네요. 혹시나 만약에 궁금증 다른 것들이 있으시면 궁금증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누군가가 보고 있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 어, 혹시나 도움이 필요하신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하면 저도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뭐 편집을 뛰어나게 하거나 어, 저한테서만 유일하게 얻을 수 있는 정보 같은 건 없을지도 모르겠지만 선생님이면서 구글 서비스를 혹은 어, 수업 준비를 좀 효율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자기가 가진 파일을 좀 잘 정리하고 싶다, 이런 분들에게는 분명 도움이 될 만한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뭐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